드디어 핀소녀가 찾던 가 여기 있었네. 빨리 가서 핀소녀가 원하던 작업해야지. 다시 태어나서 무사히 거점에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험을 시작해볼까? 벌써부터 핀소녀의 여정이 불안한데.
짧은 정비 후에 어디론가 떠나는 핀소녀는 그동안 좀보이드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물품을 얻기 위해서 원정을 떠나는데요.
대체 어떤 거길래 원정까지 떠나는 거지? 이곳이 바로 핀소녀가 원하던 물품이 있는 장소죠. 그 전에 안전하게 주변 좀비들부터 청소해야지.
아주 아주 한참 뒤.
이제 승자의 여유를 느끼러 가볼까? 드디어 핀소녀가 찾던 석고가루가 여기 있었네.
핀소녀가 원했던 물품의 정체는 바로 석고가루였으며 아실 분도 아시겠지만 좀보이드에서 물 있는 양동이하고 섞어서 바르면 집의 벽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이것 때문에 옛날에 얼마나 고생했는데.
또한 페인트 브러쉬까지 발견해서 가져가고 우연히 당근 씨앗까지 발견해서 나중에 농사까지 계획했죠.
창고에 석고가루는 충분히 있으니까 부족할 때마다 여기에 와서 가져가야지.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나와 기분 좋은 핀소녀는 거점에 돌아가 빨리 석고 작업하고 싶은데요.
빨리 가서 핀소녀가 원하던 작업해야지. 그 전에 차에 기름이 없어서 주유소에 들렸어요. 진짜 편하게 뭘 할 수 없다니까.
8시간 후.
하다 보니까 둔기까지 level up했네.
좀비들을 전부 물리치고 주유소에 기름을 채우는 핀소녀는 여유롭게 거점에 돌아가서 바로 석고 작업을 하려고 생각하는데요.
빨랑 내가 원하던 작업하러 가보자고. 석고 바르기가 있어야 하는데 왜 없지?
석고가 든 양동이와 페인트 브러쉬까지 준비했는데 안 되어서 당황한 핀소녀는 왜 안 되는지 찾아보는데 나무벽을 지어야 바를 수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으며 바로 판자를 들어서 레벨 3의 나무벽은 목공 레벨이 부족하니까 레벨 2의 나무벽을 제작하는데요.
이제 석고를 들어서 벽을 만들어 볼까? 나무벽까지 있는데 왜 작업을 못하냐고.
대체 석고를 바르지 못하는 이유를 찾는데 나무벽 레벨이 3이어야 바를 수 있다는 정보를 알게 되었죠.
핀소녀는 목공 레벨이 5라서 짓지 못하는데 그렇다고 포기할 순 없다.
레벨 3의 나무벽을 짓기 위해 목공 레벨을 올리기로 한 핀소녀는 핀소녀가 모아왔던 책장 안에 목공 상권이 없어서 서점으로 갔는데 마침 목공 상권이 있었고 바로 거점에 돌아가 공부를 했는데요.
바로 파괴 모드 핀소녀로 목공 레벨을 올리자고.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소화를 다 시킨 후.
생각보다 빨리 레벨 6을 찍었네. 하지만 나무벽 3을 만들려면 목공 레벨 7이어야 한다.
나무벽 3을 위해 열심히 열공 중인 핀소녀는 빨리 목공 사권을 읽고 핀소녀가 분해했던 식당으로 가서 열심히 분해하였고 드디어 목공 레벨 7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석고 작업할 생각에 두근두근 되는 핀소녀입니다. 과연 핀소녀가 원하던 석고를 바를 수 있을까? 드디어 석고 바르기가 떴다. 진짜 이거 하나 만들었다고 엄청 감격스럽네.
현재 좀보이드 하면서 가장 신난 핀소녀는 즐겁게 벽을 메꾸는 작업을 하였으며 너무너무 재밌게 좀보이드를 즐기고 있는데요.
날 밝아서 보니까 더 아름다워 보인다.
어느 정도 벽 작업을 마친 핀소녀는 1층 술집바가 될 진열대를 가져오기 위해서 로즈우드 술집바로 가는데요.
핀소녀가 상상했던 술집바가 만들어지겠는데? 그리고 술집 카운터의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서 떼어냈는데 당시에 목공 레벨이 낮아서 분해되었더라고요. 어차피 이쁜 가구들도 가져오려면 원정 떠나야 한다.
그렇게 1층의 나무벽 작업을 마친 핀소녀는 이제 핀소녀의 방과 테라스가 될 2층 작업하며 마무리하려고 생각 중인데요.
설마 마지막에 맛집 엔딩을 생각하셨다면 이번엔 여러분들의 생각은 틀렸다고 전하고 싶네요.
드디어 핀소녀가 원했던 석고가루를 얻어서 벽 작업을 하였고 좀비 아포칼립스에서 핀소녀만의 낭만을 꿈꾸며 건물을 짓는데요.
과연 어떤 하루가 핀소녀를 기다리게 할까?